오늘 또 제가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. 오늘 환자분이 또, 와, 이게 또 저희 직원도 먹으라고 이렇게, 계란을 구워 갖고 오셨다는데, 와, 너무 좋아요. 제가 또 구운 계란 제가 또 좋아합니다. 그냥 노른자는 하루에 하나? 제가 건강 때문에 하루에 하나만 먹는데, 오늘 점심 때 또 뭐였지? 비빔밥에 달걀 후라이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걸 안 먹을 건데, <laughs> 저는 남겨놨다가 먹은 걸로 하고. 와, 이거 또 이렇게, 와, 몇 개야? 직원들 다 먹을 수 있게끔. 너무 잘 먹겠습니다. 네, 직원들 같이 먹으라고 하세요. 네. 그래서, 그리고 또 하나가 또 환자분들, 저희 병원 환자분들은 진짜 참 좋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걱정해 주시는 분이 너무 많아. 네, 얼마 전에 써마지 하고 가신 분도, 원장님 이렇게 저희가 써마지 FLX 600샷 기준으로 지금 한 144만원? 부가세까지 10% 하면은 뭐 한 160만원 조금 안 되는데, 뭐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남는 게 뭐가 있냐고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야, 박수! 와, 진짜 훌륭하신 분이야. 예, 저희 병원 경영 상태까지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야, 너무 좋아. 예, 제 환자분들이 이래요. 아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근데 제가 한 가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한 가지 <laughs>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써마지 FLX 팁이 이제 낱개로 사면은 좀 비싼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한번 그 팁 한 1억 몇천만 원짜리 팁 한번 보여드렸잖아요. 그죠? 저희가 한 번 살 때 상당히 많은 양을 사드리게 돼요. 그래서 그 많이 사게 되면은 좀 할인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FLX 600샷 기준으로 한 80만원? 팁 하나가 80만원이에요. 그러니까 80만원으로 되고, 거기다가 한 160만원 정도 받으면은 뭐 한 80만원 남잖아요. 한 번 시술할 때. 그러니까 한 80만원 정도 남는 시술이라서, 어떻게 보면은 적게 남는 거고, 어떻게 보면은 많이 남는 거고, 뭐 그런 겁니다. 그래서 근데 뭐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뭐 원가라는 게 물론 팁만 들어가는 게 아니죠. 써마지는 기계값도 뭐 당연히 1억이 넘는 뭐 명품 시술이고, 또 기계값도 뽑아야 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저희 병원 임대료도 엄청나죠. 워낙 병원이 크기 때문에 뭐 임대료도 많이 나갈 거고, 원장님도 월급도 드려야 되고, 또 직원들도 월급이 저희 병원이 상당히 많이 주는 편이기 때문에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래저래 뭐 많이 나가죠. 그래서 그런 것까지 걱정해 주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참 감개무량했습니다. 하지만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. 그래서 보통 한 팁값이 일단 제일 큰 거기 때문에 일회용 팁이거든요. 일회용 팁이라서 보통 한 80만 원 정도 제외하고 뭐 한 160 정도 되니까 부가세까지 하면 뭐 빼고 나면 한 80만 원 정도 남는 건데, 많이만 와주시면은, 예, 저희들 입장에서는 뭐 행복합니다. 예, 행복하시니까 제가 뭐 주변에 많이 소문 내주셔서 많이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뭐 하여간 하도 그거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알려드리게 됐어요. 네, 여기까지.